미니특공대.
안녕?
안녕. 너 이름이 뭐야?
나 미니특공대.
몇 살이야?
나, 키,
10살이야?
어,
와, 엄청 형하네.
이렇게.
그거 몇인데, 그게?
창은 똑같은 거야. 창은 똑같은 거야. 미니 특공은 내 나이야.
4살이야? 10살, 10살. 6살?
어.
와, 멋쟁이 형한데?
나.
널?
TV에도 나오는 거, TV에도.
집에서 나오는 거야?
응.
헉, 연예인이네. 악수 좀 해주세요. 가면 안 벗어? 안 힘들어?
미니스커, 엄마.
어?
미니피코는 이거 떠야 돼.
아, 미니특공대는 그거 써야 돼?
응.
우리 시율이는 어디 갔지?
<laughs> 나였다.
아, 시율이었어?
어.
어, 땀나지?
나였어, 또.
어, 미니특공대는 어디 갔어요?
아니, 집에 있다.
집에 있어요? 뒤에 있어?
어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?
어, 시율이는 어디 갔어요?
집에 있다. 보여줘요.
짜란.
응. 내 나이야.
4살?
어.
우리 몇 동에 살지?
배치동.
몇 층에 살아?
네, 배이동.
107동이 맞아.
배치동?
응.
난 배치동 살았는데.
107동 살아요?
응.
몇 층에 살아요?
내 친구랑 같이 타온 집이야. 지금도, 못하고 자야, 나.
아이고, 아프지?
응, 나, 미니 특공대로 반갑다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만나서 반가워요. 악수하죠. TV에서 봤어요.
나왔다 봐요.
시율이 왔어요.
미니특공대. 없어. 그래서, 나 뭐야.
산불 나서 출동해야 돼?
응. 그럼, 응. 산불 나도, 나 못 가겠어.
못 가겠어?
응.
미니특공대 출동해야겠다.
아니야.
왜?
미니특공대 아직 왔다.
출동 안 해?
응. 왔다. 지금 집에 왔다. 근데 산불 안 탄다. 지금 산불이 안 탄다.
산불 어떡하지?
응, 노이 뭐야, 노이.
로이?
응, 그게, 노이 있다면 전에 까지겠다.
아, 로이가 오면 다 끌 수 있을 것 같아?
어.
로이 부르자.
응. 우리 아직해 물지 뭐 있는데?
어떻게 부르지? 불났을 때 어떻게 해야지?
응?
어디로 전화해야지?
이거. 이거.
119에 전화해야지.
됐다. 미니특공대! 미니특공대. 기자 오는 타워 비 오는 피.
아야.
내가 지켜드리. 찐다. 미니특공대다.
안녕하세요. 지켜주러 왔어요?
아니.
그럼?
미니특공대. 미니특공대 진짜 네. 아니, 미니특공대야.
미니특공대야?
어. 미니특공대야.
시율아, 땀나는 거 아니야?
나.
더워?
아니.
왜?
미니특공대 네 개.
가면 써야지.
지켜다는 아니야. 오케이. 미니특공대.
기체 가을 다가오는 아예 슈퍼파워 미니 특공대 넥스 친구여 지켜라 아니 아케 저는 나 아지 친구여 지켜라 아니 아케 슈퍼타 비 다가오는 슈퍼티 맥스 시 친구여 지켜가는 아니 아케 숨져라 아니 아케 친구여 엄마 친구여 이 시간에 삑 다가오는 눈부도 삑 슈퍼타 데이
삑,
피아
삑,
안돼 내 무서웠지 비.
삑.
엄마.
응?
지금 보이다는데 나 이거 하고 할게. 보이다. 미니특공대 출동! 비비 비비.
출동했어?
아.
가면 벗어봐. 가면 벗어 이제. 이러고 잘 거야?
아니 근데 갑자기 보이다는 나 네.
무슨 냄새?
어, 연기.
연기?
응, 연기 쭈부터.